안녕하세요, 사이클티비 이석주입니다. 저는 지금 한국 도로사이클 내셔널 챔피언을 뽑는 이공이일 KBS 양양 전국 사이클 선수권 대회 현장에 나왔습니다. 어, 이번 경기는 여자부 경기인데요. 과연 이천이십일 여자 한국 도로사이클 챔피언은 누가 될 것인지 한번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선수들은 첫 번째 부소 취재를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여자부 경기는 어, 총 사 주회를 하게 되는데요. 거리는 구십오 킬로미터 정도를 어, 달리게 됩니다. 네, 선수들은 지금 막 부소 취재를 통과했고요. 아, 저는 여기서 이제 기다리면서 두 번째 올라오는 선수들을 어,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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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선제 힘내, 선제 힘내고.
야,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있어. 앞에 있어요 바로.
네, 화이팅 하나. 화이팅. 어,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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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서희야 좋다, 좋다. 서희 인정 좋아. 어, 무거기야가.
좋아 좋아 좋아.
인정.
야, 무거워. 야, 무거워. 야, 무거워.
선수들은 두 번째 부소 취재를 통과를 했는데요. 아, 지금 선두그룹에 상주시청의 장수지 선수, 그리고 국민체육진흥공단의 이주미 선수, 그리고 삼양사의 이영경 선수 외 이 명, 이렇게 이제 다섯 명이 선두그룹을 어, 유지하면서 어, 지나갔습니다. 저는 어, 세 번째 부소 취재를 통과해서 내려오는 선수들을 맞이하기 위해서 이곳 아, 직선 코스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가 이 양양 코스 중에서 제일 똑바르고 긴 직선 코스인데요. 지금 시간이 한 세 시 오십 분 정도 됐거든요. 와, 햇빛이 장난이 아니고요. 선수들도 땀을 지금 비오듯이 흘리고 있는데요. 어, 남자 선수들은 오전에 경기를 했다면은 여자 선수들은 비록 이 주회수는 짧지만은 엄청난 더위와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어, 지금 선두와 추격 그룹 어, 차이가 이 정도 됩니다. 어, 지금 추격 그룹의 속도가 굉장히 높아져가지고요. 어, 선두를 잡을 것 같아요, 이제. 어, 갑자기 추격 그룹 속도가 높아졌습니다. 따라잡기 일보 직전입니다. 아, 선두와 추격 그룹 합류됐습니다. 아, 총 일곱 명의 선수들이 이제 선두를 다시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아, 약간 이제 아까 선두 그룹에서 어, breakaway가 나온 것 같은데 다시 합류가 돼가지고 한 그룹으로 선두가 지금 아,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날씨가 아, 무지무지하게 덥거든요. 네, 선수들은 아마 극악의 아, 고통을 받고 있을 듯 합니다. 어, 어, 삼양사가 보급을 마치고 이제 상주시청 팀카가 지금 보급을 위해서 앞으로 나갔습니다. 선두가 한 그룹으로 진행을 되다가 아, 세 명의 breakaway 그룹이 생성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치고 나가는데 또 뒤에 있던 추격 그룹이 다시 선두를 흡수해서 지금은 한 그룹으로 부소치제에 올라가는 모습을 보고 왔습니다. 아, 이 선두 경쟁이 아마 치열할 것 같은데요. 과연 이천이십일 한국 도로사이클 여자 내셔널 챔피언은 과연 누가 될 것인지, 아, 기대됩니다.
아, 네, 이은희 선수 축하드립니다. 아, 네네네네.
감사합니다.
아, 소감이 어떠신가요?
<laughs> 네, 아, 너무 좋고요.
네.
팀원들이 많이 도와줘가지고 라스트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아, 삼양사 팀이 되게 마, 많이 있었더라고요.
네, <laughs> 팀원들이 다 끌어주고 그래서 라스트 어,
네네네네네. 아, 네. 마지막에 스프린트 할 때, 어, 굉장했었는데, 어디서 그런 힘이 나오셨나요?
그냥 팀원들 생각하고 아 무조건 가야 된다 생각하고 했습니다.
네네. 아, 네네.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내셔널 챔피언 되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네네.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자전거.
네,
아, 이 자전거, 자전거는 돈, 이 팀에서 돈 주고 사는 건가요? 아니면 후, 아, 팀에서.
팀에서 해주셨어요.
아, 네. 이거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아, 네. 일단 피랄로, 아, 도그마 에프 텐이고요. 구동계는 듀라에이스. 아, 그리고 이제 스템. 그리고 가민 팔. 오, 아, 터치 안 되는 거 오삼공. 아, 땀 때문에 이제 터치 안 되는 거. 네네네. 아, 그리고 안장은 스페셜라이즈드인가? 아니구나. 이거 어디 거지?
이게 어디 걸까요?
네네. 아, 안장, 안장 이름이, 아, 예, 하여튼 있습니다. 네네네. 아, 이렇게 해서, 어, 어, 페달은 이제 듀라에이스고, 오, lightweight예요. 이것도 팀에서, 어, 팀이 굉장히, 팀이 굉장히 부자, 부자인가 봐요.
네.
그러니까 삼양사가, 어, 최고입니다. 예, 예. 와, 굉장히 멋졌습니다. 네.